이거 정말 집중해야 돼요.
땀은 생명, 땀방울을 빨간색으로 섞,
땀이 빨강이야 또?
아니, 섞어주고.
아, 피땀 눈물이네.
그게 뭔데?
한국 아빠 에유.
아니요.
자, 오늘 만들 거는 요렇게 된 루돌프에
그럼
사탕을 구멍으로 넣어주고 요렇게 해서 붙여준 다음에 눈 그리고 입 그리고 하면 끝난 작품이에요. 그러면은 준비물 소개는 누가 해줄까요?
나.
그래, 서우가 준비물 소개 먼저 해볼까요?
자, 이건 먼저 과일고요.
네.
과일 두 개.
가위.
그 다음
아, 나도 소개하고 싶은데.
사탕 이렇게.
아, 내가 이거 소개하고 싶어.
음.
이거는 오리는 겁니다, 저희가.
오리는 도안인데 이 도안은 저는 드로윈 아트라는 곳에서 다운을 받았어요. 검색해 보시면 여러분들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렵지 않아요. 그냥 오려서 풀로 붙이면 끝납니다. 오리는 거는 어린이들이 하나씩 잡고 해보겠습니다. 어, 겹친 상태로 시작하면 돼.
아빠, 근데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음. 가운데 구멍은 아빠가 뚫어줄게.
손이 떨리군요.
뭐가 떨리냐?
아니,
손, 손 떨린대요.
근데 아빠 이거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그 두 장으로 한 번에 해야 사탕을 끼울 수 있어.
응. 야. 모두 이 노래 아시죠? 아, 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하! 종소리 울려라, 입에도 아니고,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태 좋아. 노래도 타고, 아시죠?
어이, 야, 오빠 벌써 여기까지 했어.
아. 이건 이렇게 먹는 겁니다.
음. 됐다!
겁니다. 와!
자, 이렇게 다 오렸으면 가운데 구멍과 아래쪽은 아빠가 도와줄게요. 신우 가위질 많이 늘었다. 잘하는데? 하면은 여기 사탕을 넣는 구멍은 뚫렸고요.
이렇게 오렸는데요. 열어보면 이렇게 되고, 여기다 넣고
음, 여러분, 이건 너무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하기 전에 여기다가 눈과 입을 그려볼게요.
아, 내가 이, 누가 이 그릴래? 코는 루돌프 사슴 코를 만들었지.
그래야지. 펜 갖고 오세요.
코는 이거잖아, 코.
잘했다.
아빠, 그랬어.
어, 여기 아래다가 입도
내가 눈썹
아빠, 나 그냥,
요렇게.
그려주려고.
아빠, 나 그냥 그릴래.
음, 그럴래?
머리카락도.
머리카락은 없지, 사슴이.
응?
어, 그냥 그렇게 해놓으면 이쁘다.
그럼 모자?
아니, 지금 딱 좋아. 위에 뿌리니까, 위에 뿌리니까 딱 좋아, 지금.
사슴 모자로 할 거야. 이렇게?
어, 그래서 그만, 아, 위에 다 색칠할 거야?
아니, 이렇게.
음. 그래, 거기까지. 딱 좋네.
이 운동하는 것처럼.
입은. 입은. 음, 잘했다.
이 땀나는 것도 그러지.
땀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운동하는 것,
겨울이라 춥잖아. 땀 잘 안 나잖아.
응.
하고 싶어?
응.
이거 정말 집중해야 돼요.
땀은 생리, 땀방울을 빨간색으로
땀이 빨강이야 또?
아니, 섞어주.
아, 피땀 눈물이네.
그게 뭔데?
노래 있어. 피땀 눈물.
나 그 노래 아는데.
어, 그거 알아? 서우 이제 그만 오릴 거야?
아니, 더 그릴 거야.
그럼 오려봐.
피땀 눈물로 너무.
됐다!
<laughs>
됐어.
음, 잘했다. 오.
고맙습니다.
이제 사탕을 넣고,
어때? 먹을 때 빛나는 것처럼 하고.
음, 이제 풀칠을 해서 딱 고정을 해볼까?
어, 풀칠. 내가 할게.
음, 잠깐. 식탁에다 그냥 하면 안 되니까 종이 깔고 하자. 잠깐만 풀칠. 어, 이 상태로 여기다 풀칠.
음, 음. 아하, 아, 힘들다. <laughs> 용신 씨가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
어. 저 용신이 아니거든요. 에유거든요.
아,
에유가 아니라 용신 원래 이름이.
아니거든요. 저 오늘 에유거든요.
에유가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
됐다. 아니라.
한쪽 면만 하면 돼, 신우야.
뭐?
한쪽 면만.
음.
다 됐어요.
다 했어요? 그럼 사탕을 끼고 붙여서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꼭 붙여야 합니다. 꾹꾹, 꾹꾹 눌러라. 머리카락 보일라.
꾹꾹.
꾹 눌러. 꾹, 꾹, 꾹.
땀띠다, 땀띠.
기다려. 기다려. 딴 눈물, 땀눈물.
어, 신우야, 너 사탕 넣고 그거 딱 붙여야 되는데?
왜?
이따가는 못 집어넣어. 사탕 넣어봐. 아빠가 해줄까? 거기는?
땀눈물. 저 이미 굳은 거 아니야?
줘봐.
땀눈물.
음, 땀눈물,
음.
땀눈물, 땀눈물, 땀눈물.
주고
자, 이대로 굳을 때까지 기다려 봅시다.
굳을 때까지.
한국 아빠 에유.